예, 팔월 삼일 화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중대본에서는 교정시설의 방역관리 상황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지난 십이월 서울 동부구치소의 집단감염 이후 방역에 힘쓴 결과 최근에는 교정시설의 방역 상황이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차관 직속으로 코로나십구 교정시설 긴급대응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정시설의 철저한 방역을 위해 신입 수용자는 십사 일간 격리되며 그 기간 중 피씨알 검사를 두 번 받게 됩니다. 교정시설을 출입하는 외부인의 경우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여야 하며 시설 내에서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다만 최근 지역사회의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산됨에 따라 시설 근무자의 가족을 통해 근무자가 감염되는 등 소규모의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만 삼십 세 이상 교정공무원 일만 이천여 명에 대한 우선 접종을 시행하고 수용자들도 고연령층부터 단계적으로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용자와 근무자의 기본 방역수칙 준수 강조, 월 일 회 코로나십구 대응 훈련, 수시 현장 점검 등을 통해 방역 역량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교정시설의 방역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전국 성인 일천 명을 대상으로 방역정책에 대한 국민 인식을 조사하였습니다. 사 차 유행이 진행 중인 가운데 우리나라가 코로나로부터 안전하다는 응답은 이십팔 점 영 퍼센트로 한 달 전보다 약 이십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응답은 팔십구 점 육 퍼센트로 한 달 전보다 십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예방접종을 아직 받지 않으신 분 중 예방접종을 받겠다는 응답은 팔십사 점 일 퍼센트로 한 달 전보다 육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 수도권 거리두기 사 단계 연장 결정을 한 바에 대해서는 팔십사 점 영 퍼센트의 응답자가 찬성 의견을 표현하였습니다. 현재와 같은 강력한 방역 조치를 언제까지 시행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당초 계획된 팔월, 팔월까지만 유지하자는 의견이 십오 점 칠 퍼센트, 팔월 말까지가 이십오 점 일 퍼센트, 구월 말까지 이십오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십일월 말까지가 이십 점 삼 퍼센트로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였습니다.
의료체계와 관련해서 무증상 또는 경증 환자가 생활치료센터 대신 집에서 치료를 받는 자가치료의 도입에 대해서는 칠십육 점 오 퍼센트의 응답자가 찬성을 하였습니다. 정부는 이렇듯 정기적인 여론조사를 통해 국민 의견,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이를 최대한 반영해서 국민과 함께하는 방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발생 환자는 천백오십이 명, 해외 유입 환자는 오십 명입니다. 어제 다섯 분의 환자께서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에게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코로나십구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은 총 팔백일 병상 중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삼백사십삼 병상이 현재 사용 가능합니다. 중등도 환자를 위한 감염병 전담병원은 총 팔천이백사십팔 병상 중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이천삼백삼십칠 병상이 가용 가능합니다. 무증상이나 또는 경증 환자를 위한 생활치료센터는 총 일만 육천삼백오 병상 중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칠천이백오십팔 병상이 현재 가용 가능합니다. 어제 사십사만 칠, 사십, 죄송합니다. 어제 사십칠만 사천여 명의 국민께서 일 차 접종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누적 접종자는 천구백구십사만 칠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삼십팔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오늘 중으로 이천만 명 이상의 국민께서 일 차 접종을 받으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제부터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 고령층 중 아직 접종하지 않으신 백이십칠만여 명에 대해서 다시 접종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약하시면 팔월 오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보건소에서 팔 주 간격으로 접종하게 되십니다. 다만 현재 지금 예약을 하지 않게 되면 시월에 가서 다시 예약 기회가 부여될 것입니다. 지난 오월과 유월 코로나 확진자 삼만 오천여 명 중 백신 미접종자가 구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같은 기간 위중증이나 사망하신 칠백칠십구 명을 분석한 결과 백신을 맞지 않은 미접종자는 구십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예방접종은 코로나십구의 감염 위험을 대폭 낮추고 위중증과 사망을 예방합니다. 접종을 받지 않으신 고령층께서는 본인과 가족 그리고 주변의 건강을 위해 꼭 접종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후 여덟 시부터는 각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선정한 사회 필수 인력, 감염위험시설 근무자 등 이백만 명에 대한 접종 예약도 시작될 것입니다. 또한 팔월 구일 월요일부터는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일반 국민 천칠백칠십칠만 명에 대한 접종 예약이 순차적으로 시작됩니다. 예방접종이 본격적으로 확대됨에 따라 코로나십구의 전파 속도는 더욱 느려질 것이며 중증화 정도와 사망률도 떨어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안내해드리는 일정에 따라 예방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아직까지 사 차 유행이 더 커지지 않고 있는 것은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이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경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야 하듯 우리 사회가 안전하기 전까지는 우리 모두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처럼 개인방역 수칙 준수와 거리두기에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현재 진행 중인 예방접종이 원활하게 진행된다면 코로나십구의 위험과 전파 속도도 함께 낮아질 것입니다. 방역수칙을 지키며 예방접종에 참여해주고 계신 모든 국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 방역요원들과 공무원, 의료진들께 감사드립니다. 정부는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사 차 유행을 최대한 빠르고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